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생명의 연합, 주님과 함께 생명의 연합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0절 말씀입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하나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것을 너희가 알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한마음 한뜻으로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말씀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생명의 연합은 영원한 생명을 보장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너희와 다툼과 허영이 있지 말게 하고 서로 돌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성령의 약속은 뭐예요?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 너에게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죠. 그래서 보혜사는 파라클레토스라고 말씀하죠. 그래서 법정 대리자, 우리들의 조언자로서 우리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진리의 성령이신, 진리의 영이신 보혜사가요 우리 안에 계시면 무엇을 하나요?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시니까 주의 영과 합한 자로서 내 안에 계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와 일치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선한 양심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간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1장 5절에는 경고의 목적이 뭐라 그랬어요? 청결한 마음이다. 그러니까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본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청결한 마음이다. 그 다음에 선한 양심이다. 하나님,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는 선한 양심이 발동해서 죄를 못 짓는 거죠. 그 다음에 거짓 없는 믿음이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승리한다는 거니까 거짓이 없대요. 믿음에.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그렇습니다. 믿음에 정말 거짓이 없는 그런 백성으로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 그렇습니다. 이런 청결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 없는 정말 믿음에서 벗어나서 헛된 말을 한다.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율법의 선생이 되어서 안 사람들이 살아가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그랬어요. 그러니까 율법의 선생은 많아 일만하게 뿌리인 돈을 사랑하는 세상에 그 어떤 그 세상살이 하는 사람들 안에는요, 얼마나 이 세상에 정말 그래서 율법 아래 산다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것은 자기를 정말 그렇습니다. 따라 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율법 아래 있는 것처럼 매일 살아가지만 범죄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 자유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진리의 성령 안에서 너희가 참된 말씀 안에서 자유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그 확증, 구원의 확증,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의 선생이 되는 사람들은요, 자기의 그 확증하는 것도 뭔지도 모르고 깨닫지도 못하면서 자기들은 선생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교만한 것이다. 그것은 바로 교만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고 하신 말씀은 바로 생명의 연합인 거죠. 믿음이 있으면 주님과 하나가 되는 연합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연합이 되면 착한 양심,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에는 그렇게 말씀하죠. 생각과 마음을 너희들이 지켜라. 그것은 바로 생명의 근원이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생각과 마음을 지키는 것은 성령, 보혜사 성령, 진리의 영이 내 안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우리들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령님을 우리가 모시고 산다는 것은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진리의 성령이 우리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의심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종말에 옳으며 바르며 경건하며 정결하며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한 자로 살라고 말씀했죠. 그래서 하나님은 부르심의 목적이 뭐예요? 온전케 하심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 너희가 그 수건을 얼굴에 이렇게 덮은 것처럼 그 얼굴을 쓰고 수건을 쓰고 살지 마라. 그러니까 그것은 바로 너희들이 굳은 마음이다. 얼굴을 내가 가리고 지금 산다. 그러니까 무슨 가면을 쓴 사람처럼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고 눈 가리고 아웅한다 그러죠. 그러니까 예수 믿는 데는데 우리는 겉은 예수 믿는 것 같은데 수건을 쓰고 너희들이 제 아래에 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주는 영이시니 주 안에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다 수건을 벗어 이제는 벗고 하나님의 영광을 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하나님 만났는데요. 하나님이 얼마나 그냥 빛이 너무나 막 너무 밝으니까요. 모세가 하나님 만나고 와서 얼굴에 막 그 빛이 광채가 임하니까, 복음의 광채가 임하니까요. 막 빛났어요. 그러니까요. 사람들이 막 너무너무 밝으니까 볼 수가 없는 거죠. 빛나니까. 그래서 모세가 여기 사람 얼굴을 가렸대잖아요. 수건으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바로 너희들이 그 굳은 마음, 너희들이 하나님을 그 영광을 나타나지 못하고 수건으로 너희를 얼굴을 가리지 말라 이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일어나 빛을 발하는 것은 나의 영광을 드러내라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말씀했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게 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의 빛을 비치면요, 영광의 빛이 비치면 우리가 빛나는 거예요. 그래서 영광에서 영광에 이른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영은 살리는 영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하나님과 주님과 생명의 연합이라는 것은 이렇게 주님을 내가 모시고 살면서 우리는 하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의 영과 합한 자, 한 영으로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피조물은 피조물답게, 우리가 새 것이면 새 것답게 우리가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영성인이라고 저희가 영성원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섬세하게 말씀해 주시니까 정말 아는 거죠. 정말 때로는요, 우리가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잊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계속 영감을 주기 때문에요. 그런 것까지도 조차도 너희들이 잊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주하면 그 음성을 놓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마음을 정말 다시 이렇게 스스로 겸비해서 항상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너희가 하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영성은 주님과 생명의 연합으로서 우리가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마음을 아는 거죠. 그래서 그 마음에 담아있는 그런 하나님이 계신 그 하나님의 심장을 가지고 우리가 말함으로 말미암아 살리는 언어, 그 생명의 언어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생명에 이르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나무가 가지에 붙는다. 요한복음 15장에 나오죠. 붙으면 생명에 있어서 열매를 맺는다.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그 생명의 연합이라는 것은 생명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는 오직 말과 행실과 믿음과 사랑과 절제가 양물의 본이더라. 믿는 자들의 본이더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말과 행실이 이렇게 본이 되라 말씀하시는 거죠. 사랑도 믿음도 정절도 절제도 우리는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우리가 얼마나 아름다운 찬양을 많이 불렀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네 안에 있는 그 마음, 그 마음을 예수님 심장으로 그 마음을 너희가 믿음의 언어로서 사용하라. 그러니까 마음의 언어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에 들어있는 것이 내가 말로 나오기 때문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른다처럼 내가 마음에 있는 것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을 얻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주님이 오실 때까지 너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읽고 또 이것을 또 가르치고 권면하고 이것을 너희가 잊지 말라. 그러니까 우리는요, 배운 것을 내가 배웠어요. 그러면 그것을 가지고 또 증거할 수 있는 증인이 바로 하나님의 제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다 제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생명의 언어, 이 마음의 언어, 정말 그렇습니다. 내면의 방, 이 내면의 방을 내가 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정말 그렇습니다. 생명의 언어, 마음의 언어를 사용할 수가 있겠어요? 그분을 모시고 우리가 사랑할 때 생명의 연합을 통해서 우리는 아름다운 사랑의 언어, 생명의 언어, 믿음의 언어를 사용하면서 승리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이 부패하고 정말 그렇습니다. 마음에 부패한 곳은 뭐가 일어나요? 다툼이 일어난다 말씀했어요. 목소리가 커지죠? 내가 이겨야 되잖아요. 그 말을 해가지고 나는 이걸 알아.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주장해야 돼. 그러니까 그걸 주장질이라 그런다. 세상에서는요. 그래서 우리는요, 너희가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해서 내가 주장질을 해서 내가 이겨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내 마음의 부패인 걸 알아. 너희들은 내가 높아지려고 자꾸만 내 말을 자꾸만 이렇게 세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은 바로 교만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말이 좀 부족하다도 우리가 생명의 언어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생명의 연합이 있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말씀과 기도로 전무하지 아니하면 우리는요 순간순간 놓치게 돼 있어요. 제가 정말 새벽에 가만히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정말 저는 아침 저녁으로 뭐 저기 주야로 말씀과 기도로 묵상하고 있는데요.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나 제가 생각해봤어요. 제가 아침에 기도하고 말씀 묵상에 충분히 묵상하고 나가 사람들을 만나보면요, 정말 시끄럽습니다. 그냥 왈가락 달가락 그냥 자기의 그냥 그 부패된 언어, 세상적인 언어를 사용하면서 얼마나 서로 간에 정말 상처를 주고 정말 서로 간에 정말 그렇습니다. 해를 끼치고 그냥 찍고 서로 막 이래고 그냥 싸워요. 말 가지고 싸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요, 그걸 나한테 보여주면서 아 정말 나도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살았으면은 매일 저렇게 살 텐데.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막 성질나고 막 이럴 때 제가요 입이 다물어져요. 아 어쩌면 좋을까.
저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항상 그렇게 기도해요. 그래서 오늘 새벽에도 제가 하나님한테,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왜 하나님의 말씀처럼 주야로 묵상을 하지 않고 살기 때문에 그렇게 그냥 혼란스럽고 싸움과 다툼이 늘 있고 그렇게 살아가는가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처럼 너희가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는 다 형통하다 말씀하신 것은 그들이 마음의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생명이 나오고 생명을 낳는 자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영생 복락을 누리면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생명의 연합을 이루는 복된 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냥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면 선한 싸움을 싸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결국은 영생에 이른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믿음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신뢰하고 자족하면서 우리가 살 때에 마음의 평정을 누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는 주님과 합한 자, 한 영으로서 주님과 생명의 연합을 통해서 정말 영생 복락을 누리면서 영원토록 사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